할렐루야! 기쁜 성탄을 하루 앞둔 새벽입니다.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나신 주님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연약한 인생으로 나셨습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인생으로 오신 사건의 의미를 새기며 은혜를 나누도록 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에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오 헨리의 유명한 단편소설 크리스마스 선물이 있습니다. 가난한 부부가 크리스마스를 맞아 서로를 위한 선물을 준비합니다. 남편은 자기의 유일한 재산인 시계를 팔아서 아내의 머리빗을 삽니다. 아내는 자신의 머리칼을 팔아서 남편의 끈 떨어진 시계를 위한 멋진 줄을 사지요. 결국 엇갈린 선물이 되고 맙니다. 가난한 부부는 눈물을 흘리며 얼싸안고 소설은 끝이 납니다. 그러나 가난한 부부는 이 선물을 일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 부부는 생애 최고의 선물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서로를 향한 진실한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은 동방의 박사들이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뵙고 그들이 준비한 세 가지 선물을 드리는 장면입니다. 모든 인생을 대표한 동방 박사들은 영원한 왕을 만나 자신들의 최고의 것으로 경배를 하며 선물을 드립니다. 곧 황금과 유향과 몰약입니다. 이는 모든 인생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향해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는 황금과 주님은 우리의 위로와 평강이 되십니다 하는 유향과 주님은 우리의 다함이 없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는 몰약입니다. 자, 오헨리의 크리스마스의 선물을 말씀드렸는데 혹시 소설의 원 제목을 아십니까? 원 제목은 동방박사의 선물입니다. 저자는 가난한 부부의 가슴 아픈 선물 이야기 제목을 왜 동방박사의 선물이라고 했을까요? 저자는 가난한 부부의 최선과 최고의 선물 속에 담긴 진실한 사랑을 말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며 그 같은 선물의 전형을 아기 예수님께 드린 박사들의 예물에서 봤던 것이지요. 이때 성경은 아기 예수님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영원한 선물을 전합니다. 곧 생명입니다.
성탄절입니다. 이때 우리는 연약한 인생을 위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을 봅니다. 동방박사가 예수님 위에 머문 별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를 위한 영원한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합니다. 비록 소설이고 또 엇갈린 선물이지만 그 속에서 진실한 사랑을 보는 것처럼 우리는 성탄절에 주의 영원하신 사랑 안에 있는 우리의 생명을 발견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위한 영원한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아들의 생명, 곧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 년 중 하루로 지나가는 연례 행사로 하나님의 선물과 사랑을 값없이 잊지 않게 해주세요. 주의 사랑에 걸맞게 짝할 수 있는 진실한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방박사 세 사람 귀한 예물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왔도다. 어, 하늘 밤의 밝은 별, 명랑하고 귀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베들레헴 임금께 나는 황금 드리네. 영원토록 모든 백성 다스려 주소서.
거룩하신 구주께 나는 유향 드리되 만국 백성 찬송 드려 만유주 섬기세.
주의 죽을 몸 위에 나는 모략 드리네. 세상 모든 죄인 위해 십자가 지셨네. 오, 하늘 밤의 밝은 별, 명랑하고 귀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다시 사신 구주님 왕의 왕이 되시네. 동방박사 본을 받아 우리도 절하세. 오, 달일 밤의 밝은 별, 명랑하고 귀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